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수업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시간은 1형식부터 5형식 그리고 8품사 그 다음에 5요소 정도 요 정도로 이것을 가르치는 데에 중점을 뒀어요. 모든 수업은 다 영어로 진행이 됐고요. 아이가 이것을 이해할 수 있었느냐 그러면은 네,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거 이해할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왜냐면은 <clears throat> 한국에서 문법으로만 영어를 하는 아이들은 얘네를 이해 자체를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대다수가 그렇고, 그리고 이제 returnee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을 왜 해야 되는지를 <laughs> 이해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그 느낌이 확실히 알기 때문에 그걸 왜 해야 되고 하면 왜 좋은지 이런 부분들의 무의식적인 어떠한 설득이라든지 이런 게 충분히 잘 이뤄진 상태에서 가르쳤기 때문에 잘 배웠고요. 아까 설명드린 것과 같이 이 전부 다 모든 부분을 다 가르쳐서 그래서는 아이에게 전달을 해 놓은 상태이고, 아이도 이걸 가지고 왜 이걸 이렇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충분한 이해를 했어요. 그리고 자신의 성향에 대한 얘기도 했죠. 이쪽 팔품사 쪽은 프랜차이즈로 따지면 이제 버거킹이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하는 거고, 이쪽은 맥도날드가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하는 건데, 분류하는 방식의 차이이지 두 개가 뭐 다른 건 아니다라는 것에 대한 이해를 대부분이 못해요, 사실. 근데 그거를 했을 때 아이는 더 간단한 버거킹 쪽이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 다음에 이걸 어디다 쓸 것이냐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런 것들도 전부 다 3형식은 이렇게 되고 4형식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보어는 목적어는 주어와 같지 않은 게 목적어인 거고, 명사 명사라고 해도, 그리고 보어는 목적어랑 주어랑 같을 때 그것이 주격 보어이다라고 이런 식으로 된다고 그림 전부 다 뽑아서 가르쳐서 넣어놨고요. 그리고 오늘 배운 것들에 대한 그림으로 된 정보들도 전부 다 카드화 시켜서 안키 숙제에다가 넣어줬고, 그거 이따가 안키 카드로 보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가르쳤어요. 지금 이 한 시간을 5형식, 1부터 5형식의 사용 뭐 모양이라던가 조립 방법이라던가 이런 쪽으로도 가르쳤고, 거기에 쓰이는 용어들을 팔품사로도 가르치고 5개의 요소로도 가르치고, 이렇게 해서 한 시간만 이걸 끝낸 거잖아요. 이거는 수십 시간을 아낀 거예요. 왜냐면은 한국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또는 returnee 아이들이 이거를 못해요. 결국 이걸 못 받아들여요. <laughs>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애초에. 그래서 나라면은 이렇게 배웠겠다, 나라면은 이런 선생님을 원했겠다라는 식으로 만든 거를 가지고 가르쳐 봤습니다. 여기까지 요약 드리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